그러니까 스파이 찾지 말자고 지금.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는 상황.
아니 구라, 구라가 섞여 있는 느낌이라.
이렇게 말을 더듬으시는 것 같죠 갑자기.
백 퍼센트 아니야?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어차피 스파이는 스파이 짓을 하면 들통나거든요.
음.
스파이를 찾는 것보다는
스파이를 찾는 것보다 팀 게임에서 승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는 알파팀. 이제 점수 획득에 집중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다른 스파이 우리한테 고백하는 사람이 있는지.
그러나 다시 스파이 색출에 집착하는 맨부장.
너무 스파이에 집중해서 의심돼요 지금. 솔직히.
맨부장의 정체를 의심하는 알파팀. 게임은 계속 진행되고 각자 약속한 대로 베팅을 하는데, 그러나 중간 점수를 확인한 알파팀은
뭐야?
어?
당황합니다.
에?
계산이 안 맞는데?
누군가 배신하고 초록에 베팅한 것.
초록을 드셨네.
뭔 소리, 저 검은색 먹고 파, 파란색을 상대한테 보냈다니까요.
아, 진짜 망했다. 됐는데. 아, 씨.
또다시 말을 더듬는 맨부장. 그를 향한 의심은 점점 커지고,
근데 저희 대화에 안 껴주시면 안 될까요?
스파이라 확신한 팀원들은 그를 독방에 가둬버립니다.
깜빵 고정이에요.
당연하죠.
제가 봤을 때는 스파이